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창녕군 대지면에 있는 잘 갖추어진 창녕촌집입니다. 본 매물은 토지 면적이 79평으로 아주 작지만 네모 반듯해 로스되는 부분이 전혀 없고 건물도 벽돌 구조로 단단하게 지은 상시 거주용 창녕촌집입니다. 주차는 마당에 하셔도 되지만 근처에 있는 마을회관에 넓은 마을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거의 거기에 주차를 하시곤 합니다. 아이가 있는 집이라 마당은 아이들의 놀이터이기도 합니다. 마당에서 흙과 함께하는 각종 장난감이 놓여 있고 자전거도 있습니다. 시골에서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아이들이 정말 행복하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